안녕하세요. 미당티비 심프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벌써 유월이에요. 네, 일월입니다 할 때가 엊그제 같은데 이제 유월이에요. 이제 상반기 유월 마지막인데 뭐 오늘의 영상은 우리 양띠분들입니다. 양띠분들 유월 한 달 뭐 이제 뭐 덥기는 하나 그래도 네, 이제 방에 합이 들어오는 달이에요. 그러니까 뭐 좋은 기운으로 잘 가시기를 기원하면서 이 심프로가 화이팅 하라는 뜻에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자, 유월달은 우리 양띠분들한테 육해살이 들어와요. 또 방에 합도 들어오고 뭐 그러다 보니까 이 육해살 자체는 이제 어떻게 놓고 보면은 뭐 힘이 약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하는 일 자체 기운이 뭐 강한 것은 강하고 약한 것은 약하고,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그래서 힘 조절을 잘하자. 유월달이 좀 힘 조절을 강하게 잘 하셔야 돼요. 그래야 조금 유리하게 갈 수 있는 달이라고 저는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뭐 육해살 자체는 어떻게 놓고 보면은 내가 좀 아프다라는 기운이에요. 육해살 자체가 놓고 보면은. 그래서 힘이 빠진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나 그건 아니에요. 저는 어떻게 표현하면은 유월달이 어떻게 놓고 보면은 그래도 잘 갈 수 있는 달의 기운이에요. 글귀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능력 있는 사람들, 뭐 조직 단체, 세력, 그리고 경쟁사에서 크게 소통을 하시면은 저는 큰 행운감도 가져올 수 있죠. 그리고 또 유월달에 있어서 또 신분 격상할 수 있는 큰 또 귀를 얻을 수 있는 달이에요. 왜냐하면 살을 또 때려잡을 수 있는 달의 기운이기도 하고, 내 안 좋은 거를 또 내 스스로 물리칠 수 있는 이런 큰 기운도 가져올 수 있는 달입니다. 그리고 또 이 육해살 자체가 어, 강한 건 강하고 약한 건 약한라고 제가 표현을 했죠. 왜냐하면 또 할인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서비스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그리고 남을 도와주시는 분들, 육해살 자체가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의사, 뭐 종교업에 계시, 종교업 있죠. 종교업, 종교업에 가시는 분들, 그리고 또 사람들 또 뭐 봉사직 하시는 분들, 그리고 뭐 군검경, 센 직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뭐 육가공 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뭐 간호사, 봉사단체 엄청 많아요. 그죠? 이렇게 따져놓고 보면은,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양띠분들한테는 어떻게 보면은 또 파워풀하고 또 힘이 있고 크게 갈 수 있는 또 이런 큰 기운을 상징할 수 있는 그런 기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기운에 있어서 유월달이 어떻게 보면은 뭐 육해살 자체이긴 하나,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뭐 사회적으로 조금 친화력게만 잘 가시면은 신분 격상할 수 있으시고, 또 본인의 활동 무대, 반경 무대를 크게 넓혀갈 수 있는 기운의 달입니다. 단 하나 뭐 살인 살인이만큼 좀 건강 이런 거는 좀 체크하셨으면 좋겠고, 기존에 아프시던 분들은 내 지병이 조금 발병되지 않게 좀 노력하시고, 또 갑자기 또 내 몸이 또 병원에 가서 또 수술을 하신다든가 좀 이런 기운이 있을 순 있으시나 미리미리 체크하시면 막아갈 수는 있으니까 이런 기운에 또 잘 대처해서 나가셨으면 큰 일은 없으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양띠분들한테 이제 직장인이 이 육해살에 맞물린다 그러면, 육해살 자체는 직장인분들은 이제 전문적인 분야로 놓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이름과 명예를 크게 날릴 수 있고, 뭐 서비스업 한층, 뭐 어떤 뭐 사람들 할인업 뭐 이런 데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큰 뭐 높이 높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조직 단체, 어떤 세력을 힘을 모으는 단체죠. 그렇기 때문에 권력의 단체, 기관의 단체 이런 데 뭐 지도력, 뭐 그리고 또 뭐 사회 조직 단체, 뭐 그리고 간부, 임원급, 두령격, 뭐 힘을 가진 분들, 뭐 경쟁력 있게 뭐 힘 있게 막 강하게 또 이렇게 경쟁을 이뤘을 때 내가 일 등이야 했을 때 이렇게 명예롭게 또 올라갈 수 있고, 또 승부사를 띄었을 때 과감하게 이걸 또 힘있게 뭐 지지 않, 나는 지지 않으리라 하는 식으로 <laughs> 이렇게 좀 맞짱 뜰 수 있는 이런 유월의 기운의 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월에 잘하면은 이런 기운으로 크게 승부사를 잘 띄워서 올라갈 수 있는 이런 큰 기운이고, 그리고 어떤 뭐 조직에 서서 크게 명예와 영전을 올라갈 수 있는 큰 기운입니다. 그래서 신분 상승할 수 있는 큰 기운이고, 또 전문직에서 또 자격증 분야에서 공부하시면 좀 합격할 수 있는 이런 공부의 달로 유리하실 수 있고, 그리고 특히 군검경이라겠죠. 뭐 군검경이면은 뭐 우리나라 대표적인 게 뭐 군인, 경찰, 검찰 뭐 이렇게 있는데, 뭐 그런 분만 좋은 게 아니에요. 그쵸? 어쨌든 뭐 다양하게 뭐 되게 많긴 한데 어쨌든 전문적으로 가시는 분들 되게 좋습니다. 자, 사업하시는 분이 또 육해살에 맞물린다 그러면 일단 신분 격상하기 위해서 본인들이 조금 내 입지를 올려놓으려고 하면은 좀 더 파워 있고 영향력 있는 좀 행사를 하셔야 돼요. 이 내가 좀 행사를 하려면은 그래도 좀 내 신분을 올려놓자 하면은 어느 정도 좀 포장을 좀 잘 해놔야 되고, 좀 처세술을 좀 능수능란하게 잘해자라고 또 이렇게 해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인맥이나 유대관리 이런 쪽에 좀 신경을 쓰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문서나 서류 등을 좀 다뤘을 때 좀 더 디테일하게 좀 잘 이렇게 세세하게 잘 다루셨으면 좋겠고, 어 그리고 또 이게 한꺼번에 좀 이렇게 너무 복잡하게 함부로 사인하지 말으시고, 어, 급하게 판단하지 말으시고, 자칫 잘못하면은 여기서 내가 조금 어, 손해를 보신다든가 아니면 좀 사기수, 실무수, 내가 여기서 좀 요런 게 좀 당할 수 있으니까 조금 잠시 보류를 하신다든가 아니면은 좀 생각을 뒤로 미루신다든가 이렇게 신중함을 좀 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가정의 기운 한번 볼까요? 자, 가정의 기운에서 이제 우리 양띠분들하고 이제 이렇게 맞물린다, 육개살이. 그러면은 일단은 이게 육개살이 최고 잘 맞물리는 게 가정의 기운이에요. 뜻밖의 사건 사고 조금 재해나 뭐 풍수나 뭐 인재 이런 쪽으로 좀 약간 이게 좀 돼가지고 이게 천재지변이죠. 이런 일들이 좀 발생할 수 있고, 또 주변에서 좀 시끄러운 일들이 좀 벌어져 가지고 조금 안 좋은 일을 겪을 수 있고, 또 집안에 금전이나 문서로 인해 가지고 관재시비, 송사건, 구설수 이런 일이 또 겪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자손으로 인해 가지고 뭐 엄마 뭐 폰이나 핸드폰으로 인해 가지고 뭐 돈을 빼간다든가 뭐 게임을 한다든가 별일이 많더라고요. 그죠? 어쨌든 뭐 이런 쪽으로 좀 약간 시끄러움이 또 찾아올 수 있고, 그래서 좀 집안 단둘이 내 거, 핸드폰도 주의, 뭐 문서도 주의, 자손도 주의 다 한번 점검을 철저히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이게 육해살 자체가 또 건강에 또 관련된 거니까 질병, 그쵸? 이런 것 좀 만성질환적인 거 이런 걸 좀 잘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입원 수술 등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조금 이런 거를 또 주의 있게 좀 체크하시고, 또 어딘가에 또 감금당한다든가 느닷없이 좀 폭행을 당한다든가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월달은 좀 가정의 기운에서 이런 것들이 도사리고 있으니까 안 지나서나 집안 단조리, 자나서나 자손 단조리, 안 지나서나 또 내 남편, 내 와이프 다 이렇게 한번 두루두루 살펴보자 라고 또 이렇게 저는 표현해 봤습니다. 아무튼 전반적인 기운이 이렇습니다. 그러나 사주팔자는 정확히 찍고 넘어가야 아는 거니까 이런 거 기운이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띠별운세 가보겠습니다. 자, 이십일 세 우리 계미생 한번 볼까요? 어, 유월달은 우리 계미생 분들이 어떻게 놓고 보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참 어떻게 보면은 달 기운 쪽에 있어서 뭔가가 좋은 달이에요. 리듬이 있는 달이고 뭔가가 생성할 수 있는 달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 이름을 조금 날릴 수 있고 또 뭔가에 또 좋은 달, 기운의 달인 만큼 생성이 찾아와요. 그렇기 때문에 뭐 내가 어떤 일을 좀 잘 해보려고 하는 달이고 또 어떤 뭐 출세 가두를 탈 수, 할 수 있고 또 일취월장할 수 있는 달의 기운의 달입니다. 그만큼 좋은 달인 만큼 명예 기운이 가득하고 내가 또 하고 싶은 일을 또 잘 승격화할 수 있죠. 그래서 내 이름과 명예가 올라간다라고 또 볼 수 있고, 어떤 작품이나 창작 아이디어 뭐 이런 전시에 또 출품했을 때 이런 게 또 발탁이 돼가지고 내 이름이 또, 또 명예롭게 올라갈 수 있는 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자, 그러나 하나 여기서 찍고 넘어갈 거는 네, 학업의 성취도가 조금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또 잘 안 되다 보니까 하시는 일들이 좀 능률적으로 이게 좀 안 되다 보니까 이걸 좀 다른 걸 좀 전환해 보려고 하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그래서 전과 이직이라든가 아니면 또 자리 이동 변동운도 함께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직장운 한번 볼까요? 취업은 있습니다. 자, 자격증 공부로서 뭔가 새로 시작해 보려고 하는 또 이런 기운 있고, 전문직 자리 이직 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자, 계약직에 또 재계약 들어올 수 있고 계약에 사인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전문직으로 가시는 분들 자리 이직 변동은 들어옵니다. 자, 사업은 한번 볼까요? 뭐 젊은 친구들 시효 많긴 하나 그래도 부모님하고 사업 확장의 운도 들어오고 또 부모님이 또 본인의 또 문서로 사업을 하려고 하는 이런 사업의 문서운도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또 젊은 씨이오 친구들 나는 일찌감치 사업할 거야 해가지고 어떤 뭐 아이티나 콘텐츠로 또 사업을 해보려고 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자, 가정의 기운 한번 볼까요? 자, 형제궁하고 뭔가를 또 도모합니다. 같이 분업해가지고 같이 해보려고 하는 사업도 들어오고, 자, 부모님하고 또 같이 도와줘야 되는 또 집안의 또 경제적인 또 사업도 들어오고, 또 집안에서 또 같이 뭔가 해야 되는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자, 형제궁의 자, 문서 또 나눠야 되는 문서도 함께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부모님 건강 체크하셔야 됩니다. 자, 삼십삼 세 우리 신미생 한번 볼까요? 어, 이월달은 뭔가 되게 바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내가 신분이 상승이 되고 명예가 또 올라가는 달입니다. 그리고 뭐 문서가 또 되게 좋은 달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사고 파는 문서, 뭐 파는 문서보다는 약간 사는 문서가 좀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기 상승의 달이죠. 그리고 또 뜻이 내가 뭔가 이뤄갈 수 있는 달의 기운이고, 또 느닷없이 어딘가에 또 내가 또 좀 합격이 돼가지고 조금 좋은 기운으로 또 명예의 기운 또 올라갈 수 있는 기운입니다. 그래서 금전 문서운이 좋고 또 뭐 어디 합격의 문서운이 되게 좋은 달입니다. 자, 자격증 문서 합격운 있습니다. 자, 주거지 부동산 문서 함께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전문직의 사업장 문서 요거 함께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직장은 볼까요? 직장의 진급, 기존에 다니시는 분들 진급 승진은 있습니다. 자, 직장에 근무하시는 분이, 분이시라면은 어디에 뭐 발탁이 돼가지고 조금 멀리 이동하시는 분도 들어오시고, 또 진급해가지고 또 멀리 보직 발령운도 함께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전문직 분야에 또 재계약 하시는 분도 들어오고, 또 이 재계약 하시는 자리에 또 재임할 수 있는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자, 사업은 한번 볼까요? 또 새로운 사업장 오픈 들어오고 또 부모님과 누군가 형제궁에 또 같이 할 수 있는 또 오픈 사업장 들어옵니다. 자, 금전 투자의 사업 요거 들어옵니다. 자, 부동산의 사업 차차 풀려가는 기운이고 또 요즘 부동산 사업 요즘 같이 뭐 기획부동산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팀을 이뤄서 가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 또 잘 풀려가는 기운입니다. 자, 형제궁 부모님 또 어떤 사업장에 있어서 또 뭐 일 호점, 이 호점 뭐 분점을 낸다든가 해가지고 좀 프랜차이즈 사업 이런 거 함께 나눠갈 수 있는 분업화할 수 있는 이런 사업도 들어오고, 자, 간권 입찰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콘텐츠 사업 이것도 뭐 이모티콘 사업 들어오죠. 그리고 또 요즘 메타 아이티 뭐 이런 거 갈 수 있는 뭐 인공지능 요거 가는 기운에서 뭐 서로 간에 뭐 협업적인 계약적인 이런 것도 같이 들어올 수 있는 사업도 들어옵니다. 자, 자영업 하시는 분들 사업장 오픈할 수 있고 사업장 문서 다양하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자, 가정의 기운 한번 볼까요? 주거지의 문서 있습니다. 이동 변동은 있고, 자, 주거지에 사고 파는 문서 있습니다. 자, 부부궁의 마찰 스트레스 있습니다. 그러나 좀 서로 소통해서 풀어가면 이 또한 못 풀어가리 해가지고 얼마든지 풀어갈 수 있으니까 뭐 잘 풀어가셨으면 좋겠고, 자, 자손이나 형제궁에 또 협업적인 문제 아니면 같이 합의하고 인응공론 해가지고 어딘가에 좀 몰빵해가지고 같이 투자하자라는 이런 문서적인 형태적인 것도 같이 들어옵니다. 단 하나 좀 느닷없이 갑자기 집안에 누군가가 좀 병원에 입원한다든가 수술한다든가 이런 기운도 있으니까 좀 건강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사십오 세 기미생 한번, 기미생 한번 볼까요? 어, 유월 달에 있어서 조금 새로운 시작의 달이긴 하나 자리 이동 변동이 되게 강하다라고 볼 수 있고 또 금전으로 갖고 되게 스트레스 받는 달의 기운입니다. 어, 자리 이동 변동은 들어오죠. 또 금전으로 갖고 스트레스 들어오죠. 또 문서 갖고 좀 약간 답답한 기운 들어오죠. 또 문서 갖고 또 매매 매도할 수 있는 요런 기운 들어오죠. 다양하게 들어올 수 있는 게 유월 달입니다. 그래서 참 생각이 많고 고심도 많은 달이다 라고 또 이렇게 볼 수 있고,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가는 거, 어, 금전으로 인해 가지고 좀 이성이나 아니면은 주변으로 좀, 좀 돈이 좀 묶여 가지고 안 풀리는 기운, 투자의 기운 문서 갖고 또 묶여 갖고 안 풀리는 기운, 이게 좀 강하게 들어오니까 요거 좀 잘 풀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직장의 기운 한번 볼까요? 직장의 뭐 취업은 약합니다. 자, 그리고 직장의 기준에 다니시는 분들, 자, 진급 승급 하시는 분 있겠지만 그래도 전반적인 기운에서 내 자리 뺏기는 기운이고 밀리는 기운, 이미 내정되어 있는 자리에 나도 모르게 발 담그려고 했는데 아 밀렸네 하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오고, 자, 자립 보직 이직운에 있어서 좀 진급, 뭐 군검경 아니면 어떤 기운에 있어서 좀 강한 기운에 있어서 보직 이운 이직운에서 발령운 있습니다. 자, 전문직 분야의 새로운 자리 이직운에 있어서 어디로 좀 멀리 해외로 갈 수 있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자, 특수한 업무 분야의 전문직 분야의 자격증 합격운도 들어오고, 자격증 합격운으로 인해 가지고 다시 재계약 재임할 수 있는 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자, 사업은 한번 볼까요? 새로운 사업장 오픈 들어오죠. 그리고 새로운 사업장 오픈에 또 뭐 사고 파는 문서 들어옵니다. 자, 부동산의 문서 좀 활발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기운입니다. 컨텐츠 사업 문서 좋습니다. 신용상의 문서로 주변이 약간 시끄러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약간 뭐 사행성, 그리고 뭐 약간 그리고 오락성, 그리고 유흥성, 뭐 이렇게, 그리고 뭐 약간 좀 반문화 어떻게 표현해야죠? 이런 거 조금 약간 도박, 모험적인 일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관재시비 송사건 들을 수 있고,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좀 법적으로 대응해야 되는 이런 기운도 유월 달에 들어있으니까 미리미리 잘 막아가시고 잘 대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관건 입찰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무역 물류업 하시는 분들 좀 약간 묶이는 문서고, 그리고 투자의 갭은 들은다고 자꾸 하는데 돈이 금전줄이 좀 묶여갖고 좀 요 금전이 좀 답답한 기운의 달입니다. 자, 직장운 한번, 자, 가정의 기운 한번 볼까요? 자, 주거지의 문서 이동 변동은 있습니다. 자, 자손으로 인해서 명예운도 드러내요. 집안에 경사가 나고 또 축하해 줄 일이 함께 들어옵니다. 자, 오십칠 세 우리 정미생 한번 볼까요? 자, 정미생 분들 유월 달에는 어떻게 놓고 보면은 어, 하, 상반기죠? 이 기운에 있어서 좀 뭔가를 좀 해결점을 잘 찾아가 보자. 몸도 바쁘고 마음이 바빠요. 그쵸? 그리고 또 금전 갖고 조금 뭔가 해결을 해야 돼요. 특히 관재시비 송사건 해결해야죠. 문서 해결해야죠. 요 두 가지를 좀 크게 관건을 다뤄보겠습니다. 왜냐면 이 살의 기운이 되게 강해요. 그리고 또 이 관재시비 송사건 해결해야 되고 문서, 금전 해결해야 되는 이런 기운이 유월달이 되게 큽니다. 그리고 또 사람으로 인해 가지고 자기도 모르게 조금 뭔가 스트레스 받는 기운이긴 하나 그래도 이 두 가지 기운을 잘 해결해라 라는 이런 기운이 들어오고, 또, 또 뜻밖의 또 사건 사고수로 인해 가지고 주변 사람이죠. 아랫사람이나 윗사람으로 인해 가지고 좀 손재수 손실수 생기니 이거 주의하세요 라고 또 표현하고 싶습니다.
자, 직장운 한번 볼까요? 직장운에 있어서 약간 명예가 조금 실추할 수 있는 이런 기운도 들어옵니다. 그리고 새로운 직장 취업 요것 좀 뭐 뭔가가 조금 바뀌는 기운이고, 또 새로운 직장에 있어서 약간 뭐 기관단체나 뭐 사회조직단체나 뭔가가 이동 변동 해보려고 하고 또 재임하고 재계약 해보려고 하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자, 전문직으로 또 특수한 업무직으로 가시는 분들 요 기운에 있어서 또 멀리 나가려고 하는 또 이 자리, 이직, 보직, 발령운 들어옵니다. 자, 사업은 한번 볼까요? 뭐 어떤 투자의 사업이 들어오는데 약간 손재수, 실물수 따라 들어올 수 있고 속임수에 속지 마세요 라고 표현하고 싶고, 자, 거래처의 사업 계약 사인권 요거 특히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칫 잘못하면은 내가 거래처의 계약 사인, 사인권 계약 그거 잘못하면은 조금 약간 배상해 줘야 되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 있습니다. 자, 부동산의 사업 조금 차차 풀려가는 기운이고, 자, 사회적으로 조금 어떤 조직 단체나 개인 단체, 뭐 입찰, 뭐 큰 문서 이런 거 조금 어떤 기운에서 들어오는 기운에 있어서 좀 서서히 조금 풀려가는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그리고 어, 개인 자영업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요거 사고 파는 문서 조금 강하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관재시비 송사건으로 연루되시는 분들 사업장 요거 조금 유월 달에 좀 풀어가는 이런 기운도 있으니까 잘 풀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행성, 유행성, 도박, 숙박업, 모텔업, 레저 사업 하시는 분들 유월달 요거 잘 하시면 그래도 음, 금전, 숨은 금전이 들어있다. 금전 잘 활용하자. 가끔 전화가 와요. 선생님 도박하면 어떨까요? 근데 그건 모르겠고 이 기운의 달이 좀 잘 들어있는 달이기도 합니다. 자, 가정의 기운 한번 볼까요? 어, 가정에 약간 시끄러울 수 있습니다. 부부궁에 약간 이별수 들어오죠. 그리고 시끄럼 들어오죠. 또 자손 갖고 시끄러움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잘 풀어가셨으면 좋겠고, 자, 주거지의 독립의 문서, 그리고 사고 파는 문서는 약하나 그래도 또 잘 풀어갈 수 있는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자, 자손으로 인해서 또 좋은 거 들어오네요. 축복해 줄 일 들어오고, 또 자손이 또 사업장으로 오픈한다든가, 또 사업장 오픈해가지고 가족 간의 합의 문서 해야 되는, 같이 이뤄갈 수 있는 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자, 육십구 세 우리 을미생 한번 볼까요? 어, 을미생 분들 어떻게 놓고 보면은 유월달에 있어서 저는 되게 좋다고 봅니다. 이 유월달이 우리 을미생 분들한테는 음, 뜻밖의 문서, 뜻밖의 금전, 뭐 차차 풀려가는 기운이고 누군가가 도움을 받을 수 있고 누군가가 도와주는 달의 기운입니다. 그래서 차차 기사회생할 수 있고 또 어딘가에서 또 나를 또 크게 도와주는 기인이 나타날 수 있는 기, 기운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나한테 기회가 찾아온다. 뭔가가 또 나를 또 잘 소생시켜 줄 수 있는 큰 기운이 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자손으로 또 뭐 자손이죠. 자손으로 인해 가지고 금전이나 문서가 해결될 수 있고 또 자손으로 인해 가지고 뭔가가 또 함께 어려운 고비를 또 넘어갈 수 있는 이런 좋은 기운도 아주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뭐 직장운에서는 이제 요 나이 때는 물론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뭐 계약직이라든가 뭐 임시직이라든가 이렇게 하시는 분도 많고, 그리고 어떤 기관 단체나 특수단체, 사회 조직 단체죠. 이런 데서 또 뭐 어떤 뭐 명예운으로 가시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또 뭐 리더나 그리고 어떤 뭐 센터가 되셔갖고 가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 분야에 있어서 조금 또 재임, 재계약할 수 있는 이런 기운도 들어오고, 또 뭐 전문직이나 특수한 뭐 직에 있어서 뭐 되게 바빠요. 그리고 본인들의 또 큰 일을 또 훌륭하게 해나신 자리에 또 이름과 명예가 상승하다 보니까 또 발탁이 되셔가지고 또 리더가 되신 자리에 큰 영전까지 되실 수 있는 큰 뜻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뭐 이 직장운에서 또 어떤 뭐 임원직이죠. 크게 또 올라가실 수 있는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사업은 한번 볼까요? 우리 을미생분들. 뭐 사업장 거래처나 뭐 주변가에 또 뭐 어떤 문서, 금전 요게 조금 약간 뭐 좋기는 하나 그래도 급하게 가지 말으시고 뭐 요게 조금 도둑놈 있다 내 옆에, 그러니까 좀 잘 지키자. 그리고 함부로 어, 사인하지 말자. 함부로 어, 도장 찍지 말자. 요것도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어요. 그래야 또 하시는 일에 크게 시행착오도 안 겪고 하시는 일에 힘든 일이 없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어쨌든 이 일에 좀 잘 가셨으면 좋겠고, 자, 여기서 또 부동산의 문서 좀 뭔가가 또 풀려가는 기운이고, 또 공동체 또 사업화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리고 그런 문서 다루시는 분들 요 기운에 있어서 크게 또 잘 가시는 문서 있습니다. 그리고 협업적인 관계적인 뭐, 사, 뭐 회사와 회사와의 관계, 뭔가가 또 뜻을 이뤄서 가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리고 형제궁에 또 문서도 들어오고 이게 또 해야 돼요. 또 가족 내에 또 내부적으로도 들어오고 법인과 법인과에 또 들어올 수 있는 이런 기운에 있어서 뭐 합쳐야 되는 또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개인 자영업 하시는 분들 문서 변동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존에 하시는 분들 확장의 사업도 있고, 또 어떤 아이티나 전문적으로 가시는 분들, 뭐 좀 메타, 인공지능 많죠. 요 기운에서 투자의 갭을 갖고 받아들이려고 하는. 그러니까 유월달에 어떻게 놓고 보면은 어떤 아이템이나 뭔가에 또 투자에 뭐 사업이 있어서 이걸 또 받아야 되는데, 경제가 경제인 만큼 운세상으로는 이래요. 근데 경제가 또 워낙 안 좋다 보니까 또 그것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도 나는 일어나리라, 나는 좋다라는 기운이 <laughs> 좋으니까, 뭐 이런 기운이 좋으니까 자, 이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가정의 기운 한번 볼까요? 어, 육해살인 만큼 건강을 체크하셔야 돼요. 그리고 내 주변에 형제궁이나 누군가의 상문살이 들어오니까 좀 잘 체크하셨으면 좋겠고, 자, 자손, 자손과의 주거지의 문서 좀 들어오고, 또 자손으로 내줘야 되는 또 문서, 금전은 들어옵니다. 그리고 또 투자, 자손하고 누군가 형제궁하고 함께하는 문서도 들어오고, 또 집안에 또 기운 자체가 또 상문이 들어오니까 상문살 주의하세요 라고 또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또 집안에 있어서 또 증여 상속의 문서로 또 다뤄야 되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네, 저는 또 이렇게 유월 한 달 우리 양띠분들 영상을 올려봤는데 좋은 일 가득하시고 저는 다음 영상을 위해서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